뭐야, 우디르가 뒤에서 나오는데? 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야 이거. 나는 개꿀. 좋아요? 보석까지 먹었다. Bottom 한번 가볼까? 가는 중, 가는 중? 그냥 플래시 궁극기 박아야겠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비. 제라스 노플. 어? 슬로우 맞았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갈리오 플래시 없잖아. 잡았다. 큐? 호식으로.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좋아요. 진짜 갈리오 나오면 초가스 하면 진짜 개꿀이라니까? 상대가 근접 챔프면 초가스가 되게 좋은 것 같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근데 뭔가 게임이 좀 불안불안하긴 하네. 가는 중. 좀 애매한데? 침묵 걸고 Q 벨트 형 궁. 그렇지. 너무 좋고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거 제라스까지 한번 잡을까? 자, Q. 자, 감전으로. 그렇지. 어? 아, 죽을 뻔했다. 큰일 날 뻔했네. Q. 어?
제압되었습니다.
그냥 용 쳐도 될 것 같은데? 갈리오가 안 오고 있으니까 Q 견제하면서 케이틀린 조심. 이렇게 잘 잘랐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아프다. 살려줘.
적을 처치했습니다.
탱이어서 잘 안 죽지. 이게 템트리가 되게 좋아. 상대 AP 한 2명, 3명 있으면 이코어로 대자연의 힘 가는 거 되게 좋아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데미지 잘 나오고.
제압되었습니다.
그렇지. 나쁘지 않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이거 나 탱이어가지고 잘 안 죽는데? Q 맞춰주고. 이렇게. Q. 이코어 대전 가니까 단단하고 잘 죽지도 않잖아. 데미지도 은근 잘 나오고.
학살 중입니다.
이게 초가스라니까? 되게 좋아요. 누누하고 비교할 게 안 돼. 탱, 딜 다 되는 초가스. 이게 누누는 템트리 이렇게 가도 안 되거든. 이렇게 느낌이. 어? 나 지금 집인데 한타 한다고? 일단 가는 중. 더 좋을 수도 있어요? 구도가? 아, 위치 모르거든?
적을 처치했습니다.
Q?
더블 킬.
이렇게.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근데 팀 너무 잘한다. 원딜이 너무 잘한다.
트리플 킬.
이겼당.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 금화 구간인데. 마스터 구간보다 금화 구간이 더 잘 통하는 것 같기도 하고, 초가스가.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이거 갈리오 상대로 누누 했으면 졌는데, 초가스 해가지고 이겼다. 어? 잡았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지? 이게 초가스? 레넥톤도 그냥 이겨버리는데?
가엔나.
안되겠다, 안되겠다.
와, 피 차는 거 봐, 근데. 초가스 패시브가 진짜 미쳤다니까. 이렇게 압력까지. 그렇지. 그래?
사 엘라 티리비.
침묵? 비에고 줄게요. 이게 초가스라니까? 진짜 나 너무 많이 졌어, 억울하게. 이렇게 잘하는데. 비에고 와가지고 할만하거든? 플래시 뺐고. 맞았는데.
학살 중입니다.
그렇지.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Q, 침묵, 평, 궁 빼면서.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렇지. 이게 초가스라고. 아니, 이렇게 잘하는데 지면 안 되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렇게.
학살 중입니다.
초가스 되게 세다니깐? 어? 이렇게.
날뛰고 있습니다.
이거 안 되나? 잘하고 있는데.
제압.
아, 근데 몸이 너무 커가지고 이 무빙이 잘 안 쳐진다.
가엔나 키리비.
나쁘지 않아요?
처치했습니다.
카서스 잡아가지고 이러면 용 우리가 먹을 수 있겠다.
평화가 함께하시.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집중하세요.
어? Q, W 이렇게 암살. 그냥 지금부터 Q 맞추면 다 암살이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초가스가 이게 되게 좋아요. Q만 맞추면 거의 확정으로 잡을 수 있어.
흔들리지 말아요.
이 게임 지면 안 되지.
가엔나 키리비. 집중하세요.
Q, W 이렇게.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평화가 함께하시길.
죽었네.
평화가 함께한.
어? 맞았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Q 맞추면 다 죽지 그냥 지금. 내 템이 얼만데. 돌아갈게요. Q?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이렇게 데미지가 세가지고 끝났네.
중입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캐리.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니 이렇게 잘하는데 연패 말이 안 돼. 8연패 했어. 진짜 너무 억까당했다. 8연패가 말이 돼?